자, 수능특강 테스트 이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율적이고 가치 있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사용이잖아. 얘가 주어죠. 근데 무엇에? 빅데이터의 사용이지. 이것이 필요로 한대요. 무엇을? 바로 개인적이고 조직적인 능력을 필요로 한대. 자, 근데 우리 capacity of ing 나왔네. 그러면 무엇을 하는 능력이겠죠? 뭐 하는 능력이야? Asking the right questions in the right way. 올바른 질문을 올바른 방식으로 묻는 능력을 필요로 한다 이거잖아. 뭐가? 빅데이터의 사용이. 소재 나왔죠. 빅데이터의 사용은 필요로 해. 능력을. 근데 어떤 능력이야? 올바른 질문을 올바르게 하는 능력을 필요로 한다 이거죠. 자, 빅데이터는 파워풀해. 자, 근데 우리 이런 거 자주 볼 거예요. Only if, only if. 조건이야. 주어가 동사 할 때만이에요. 할 때만. 주어가 동사 할 때만. 필요 조건이지, 필요 조건. 그 빅데이터가 만들어지고 결합이 되고 지지가 되는 거죠. 근데 무엇에 의해서? 아주 강력한 이야기의 형성에 의해서 이렇게 지지가 될 때만 빅데이터가 강력하대. 즉 뭐야? 얘가 있을 때만 빅데이터가 강력하다 이거지. 자, 근데 그러고 나서 컴마 찍고서 자, 이렇게 피피가 나왔네. 자, 그 이건 뒤에, 뒤에서 앞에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맥락상. 이 이야기라는 것이 뭔데? 아주 조직적으로 그리고 맥락적으로 틀이 잡힌 거죠. 프레임 하면 틀을 잡다잖아. 형성하다. 틀을 형성하다. 그러니까 이 조직적으로 맥락적으로 틀이 형성된 그런 강력한 이야기가 있어야만 빅데이터가 강력하대. 자, 이것이 어, 이거 뭔 소리야? 여기까지 막 모르겠어. 여기 이제 this means 풀어주잖아. 여기서 이제 기도해야 된단 말이야. 아, 제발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는 누가 무엇 한다는 걸 의미해? 자, 빅데이터가 어때야 돼? thick 해야 돼. 이게 무슨 말이야? 아, 굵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예를 들어 나왔잖아. 아이이 하면은 예를 들어요, 이것도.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리 not only 나왔네? 뒤에 뭐 있어? But 나와 있잖아. also는 생략됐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할 뿐만 아니라 뭐 하기도 해야 돼? 자, 우리 quantitative 중요합니다. 양적으로. quantity에서 왔지. 양적으로. 양적으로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하게는 어떻게? 이건 뭐야? 질적으로잖아. 우리 relevant라는 단어는 꼭 중요하지. 뭐야? 유의미한이잖아.
유의미한 혹은 관련 있는 두 가지 뜻 외워야 돼요. relevant는 너무 많이 나와. 그러니까 뭐야? 양적으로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하게는 질적으로 유의미해야 된다 이거야. 빅데이터라는 게. 질적으로 유의미해. 뭐에 의해서? 이 이야기가 받쳐줌으로써 질적으로 빅데이터가 양만 많아서 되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 이야기가 받쳐줘야 된다 이거예요. 자, the arts and humanities, 어떤 뭐 예술과 인문학이 뭐야? Are important. 중요해. 어디에서? 시대에서. 무엇의 시대야? 디지털 transformation과 빅데이터의 시대에서. 근데 그 이유가 뭔데? Because. 자, 이유가 뭔데? 뒤에 이제 나와 있죠. They dominate. 자, 여기 이유 부분이 이제 그것들은, 이 그것들이라는 게 뭐겠어? 방금 앞에서 나왔던 이 복수명사일 거 아니야? 이 art와 humanity가 dominate. 뭐 하기 때문에? 지배하기 때문에. 무엇을? The knowledge domains. 우리 지식의 도메인이라고 하면 여기 아셔야 됩니다. 도메인 영역이에요. 자주 나와요. 근데 무엇의? Creation and communications of narratives. 자, 이야기의 생성과 전달이죠. 이야기의 생성과 전달의 어떤 지식 영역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런데 as well as가 나왔네? 그러면 뒤에 것뿐만 아니라잖아. 뭐뿐만 아니라? 의미지. 인간의 삶에서의 의미뿐만 아니라 지식의 영역 또한 뭐하기 때문에? 이 예술과 인문학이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건 간에 여기서 중요하다 이거잖아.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얘네가 중요하대. 디지털 세대에서는. 이해되시나요? 요게 앞부분이 중요하잖아. 이유보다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달리 말하면 즉, 아, 그럼 기도해야지. 제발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여기가 이제 핵심일 거 아니야. Arts and Humanities가 뭐야? 무엇 할 수 있어. Be capable of. 무엇 할 능력이 있다잖아. 자, 그런데 여기가 중요해요. 자, ing 나왔잖아. 무엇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을 때 우리 embed라는 단어 좀 외워두세요. Embed는 삽입하다라는 뜻이에요. 삽입하다, 넣어두다. Embed. 그런데 보통 A into B 이렇게 나와요. A를 B 안에다가 삽입하다. 근데 여기는 어려운 이유가 뭐야? 우리 이렇게 전치사를 사이에다가 넣을 수도 있다 그랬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못 본댔지? 뭐 속에다가, 빅데이터 속에다가 무엇을 넣는지가 뒤에 나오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보면은 목적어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여러분이 잘 못 봐요. 자, 그러면은 이 예술과 인문학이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빅데이터 속에다가 삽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뭘 삽입해? 자, 미적인, 심미적인, 인간 기반의 우리 dimension이라고 하면 차원도 있고 측면도 있어요. 측면 외우셔야 됩니다. 측면. 자, 그랬을 때 빅데이터 속에다가 심미적인 인간 기반의 어떤 측면을 심는 거야. 삽입하는 거야. 삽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대. 요것들이. 빅데이터 안에다가 요런 걸 넣을 수 있는 능력이 있대. 근데 요것들은 뭔데? 뒤에서 수식하고 있네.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요? 그것들을 의미 있게 만드는 거지. 무엇 하기 위해서? 식별하고 다루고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주요한 질문들을. 근데 무엇을 위한? 지속 가능한 어떤 사회적, 경제적 그리고 환경적인 부의 생산. 요걸 위해서. 요걸 만 요거를 식별하고 다루고 해결하기 위해서. 어쨌거나 자, 요런 거를 어떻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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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기 위해서 그것들을 의미 있게 만들어 주는 그런 인간적인 측면을 어디에다가 심을 수 있다는 거야? 빅데이터 안에다가 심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 누구한테? 얘네한테. 이 문장이 길지만 여러분들이 핵심만 보면 돼요. 뒤에는 다 수식이잖아. 수식이잖아. 이 수식보다는 뭐가 중요해? 이게 중요하다니까? 달리 말하면은 예술과 인문학이라는 것은 능력이 있어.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빅데이터 안에다가 뭔가를 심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거야. 뒤에 거는 다 뭘 심는지, 뭘 심는지 그거에 대한 수식이고. 이해됐어? 자, 그랬을 때 이 예술과 인간성이 아주 굉장히 필수적이야. 자, 필수적이야 나왔네. 뭐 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를 자, 우리 make 보면은 두 가지가 나온댔잖아. 무엇을 어떻게 만들기 위해서. 자, 어디까지겠니? 무엇을 부분이 어디까지겠어? 빅데이터, analytics, data mining and digital transformation 여기까지일 거 아니야. 얘를 어떻게 만들기 위해서? significant, 중요한이지. 누구에게? 이해 당사자들에게. 저런 것들을 이해 당사자들에게 중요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네가 아주 필수적이다. 이거 너무나도 대놓고 나왔잖아. 이런 필수적이다, 뭔가 중요하다, 게다가 이제 막 뭐 즉 이런 게 나왔다? 그럼 여기에 이제 꽂혀야 돼요. 다른 자질구레한 정보에 꽂히면 안 돼. 이해되시죠? 이런 중요한 흐름을 보면서 아, 아, 결국에는 빅데이터 시대에서는 인문학이 중요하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이 뭐야? 일 번이 되겠죠. 이해되시죠?